2부입니다. 제가 방금 보고 접었거든요. 펴고 올게요. 아까 요만큼 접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요만큼 접었으니까 이렇게 내려주세요. 그리고 요거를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. 하고요. 여기 펄펄 되는 거 이걸 세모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시고, 자, 이렇게 이거 하나도 못 나오는 바보랍니다. 이렇게 하셨습니까? 하셨으시면 이렇게 중간 선에 맞춰서 이런 보이시나요? 이런 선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. 접어주세요. 이렇게 곰 반대쪽도 똑같이 이 선에 맞춰서 꼼꼼하게 접어주세요. 이걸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다시 이렇게 한가? 아, 다시 펴가지고 이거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아주 접지 말고 일단 이렇게 놔주세요. 놔주시면 돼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. 아까 그 선 있잖아요. 그 선대로 올려주세요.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아까 안으로, 자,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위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예쁘게 나오겠는데? 그리고 이 뾰족한 데를 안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. 오, 예쁘게 나왔어요. 처음으로. 네. 네, 이렇게 접고요. 이 선대로 올려주세요.
이 선대로 올려주세요. 올려주시고 내려주셔서 이 선이 생겨졌잖아요. 여기에서 세모를 접으세요. 여기 선이 생겨졌으니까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같이. 그리고 펴주시고 이제부터는 이해가 조금 안 가요. 여기 있잖아요. 요거를 들고 요걸 밖으로 이렇게 하시지 말고 안으로 들어갈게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워서 요 줄 있잖아요. 요 줄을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세모나게 만들어주세요. 접으면서 요렇게 하지 마시고 이걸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여기에 넣어주시면 다시 이렇게 넣어주시면 띠봉투가 완성됩니다. 우와, 띠봉투를 한번 만들어봤어요. 띠봉투 만드는 법 끝났습니다. 안녕. 그거 있잖아요. 죄송한데요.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 그거 띠봉투를 못 접겠고요. 오늘은 띠봉투만 접어봤습니다. 정말 재밌었고요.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즐겁습니다. 네, 다음에도 또 봐요. 안녕.